이번 영상은 정식 발매된 PC엔진 휴카드 게임 중 PC엔진의 성능을 한계까지 끌어낸 게임들에 대한 이야기 3편입니다. 안녕하세요, 불티오락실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휴카드를 사용한 게임으로 한정하며 PC엔진 CD롬을 사용한 게임은 별도의 영상에서 다룰 예정입니다. 일반적인 PC엔진의 그래픽 상식을 깨는 고급 그래픽 기술을 사용한 다양한 게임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코륜은 나그자트가 1991년 11월 발매한 슈팅 게임입니다. 나그자트 최초의 하청작이 아닌 자사 오리지널 게임입니다. 모두 8개의 스테이지로 구성되어 있으며 파워업 아이템이나 보너스 아이템이 과할 정도로 자주 등장합니다. 게임의 시스템이 간단하며 배경에 충돌 요소가 없고 등장하는 캐릭터들도 모두 귀여운 디자인입니다. 적이 등장하기 전 느낌표 마크와 소리로 경고를 하는 등 초보자들도 쉽게 즐길 수 있는 게임입니다. 공격형, 연사형, 확산형 세 종류의 파워업 아이템이 존재하며 같은 색을 연속으로 획득하면 더욱 강화됩니다. 또한 파워업한 상태에서 피탄되면 파워 다운되며 파워업이 없는 상태라면 미스 처리됩니다. 그 밖에도 옵션 드래곤을 추가할 수 있으며 select 버튼을 누르면 스피드 조정도 가능합니다. 적을 쓰러뜨리면 과일 아이템이 등장하며 과일을 먹으면 점수가 크게 상승하여 고득점이 가능합니다. 이 게임은 그래픽 디자인 모리켄, 사운드 모리시타 다이스케와 마치시타 히사시, 개발 감독, 프로그램, 게임 디자인은 타카오카 요시하루 4명이 약 6개월 동안 개발했습니다. 이렇게 짧은 기간 개발이 완료된 이유는 게임의 메인 프로그램 이외에는 맵과 적의 패턴을 추가나 편집이 쉽게 스크립트 기반으로 제작했기 때문입니다. PC 엔진의 성능을 최대한 활용하여 거대 보스, 대량의 스프라이트, 다중 스크롤, 보이스 샘플링과 같은 기존의 PC엔진 게임에서는 볼 수 없었던 놀라운 비주얼과 사운드를 구현했습니다. 이런 놀라운 그래픽을 구사하면서 게임의 느려짐이나 스프라이트 깜빡임이 없기에 프로그래밍이나 게임의 설계가 더욱 놀라운 게임입니다. 또한 휴카드 게임 중에서는 보기 드문 백업 램을 내장하여 게임 설정과 점수 그리고 스테이지 continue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습니다. BGM도 그래픽과 조화를 이루어 수준 높은 음색을 들려주며 적을 순차적으로 격파하고 대량의 과일 아이템을 획득하는 상쾌감을 앞세운 게임성도 장점입니다. 하지만 스트리트 파이터 2를 중심으로 대전 격투게임이 인기 장르가 되고 슈팅게임은 급격하게 인기가 빠졌습니다.
그 밖에도 PC엔진 슈팅게임 중 최상급 그래픽을 갖추고 있으면서 스트레스 없이 즐길 수 있는 게임이지만 대부분의 PC엔진 게임 제작사들이 화려한 그래픽과 사운드를 위해 미디어를 대용량 CD롬으로 전환하였지만 끝까지 휴카드를 고집했기에 발매 당시 전혀 주목받지 못해 소량만 유통되었습니다. 이런 점에서 코륜은 거의 같은 시기 발매된 매지컬 체이스와도 공통점이 많습니다. 현재는 두 게임의 완성도와 재미가 재조명되어 높은 프리미엄이 붙은 게임입니다. 타카오카 요시하루는 1년 후 이 게임을 바탕으로 스프라이트와 스테이지 구성을 변경하고 다듬어 명작 슈팅게임 PC 전인을 제작하게 됩니다. 사라만다는 코나미가 1991년 12월 발매한 슈팅게임입니다. 코나미의 PC엔진 참가 첫 타이틀인 그라디우스가 발매된 지 3주 후 발매되었습니다. 코나미의 PC엔진 게임 1탄 그라디우스의 이식도가 너무 낮아 플레이어들에게 엄청난 비난을 받았었기에 인기 게임이었던 사라만다의 발매는 전혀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스크린샷으로는 원작에 충실한 이식작으로 보이지만 실제 플레이해보면 많은 부분에서 수정된 어레인지 이식판입니다. 특히 1인 플레이 시 플레이어가 피격되면 부활 포인트에서 부활하는 그라디우스 시스템을 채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2인 플레이를 하면 오락실과 마찬가지로 그 자리에서 바로 부활합니다. 이 게임의 프로그램은 하시모토 카즈히사가 담당했으며 대표작은 다음과 같습니다. 하시모토 카즈히사는 패미컴판 그라디우스 개발 당시 게임이 너무 어려워 엔딩까지 클리어가 힘들기에 내부 테스트를 목적으로 코나미 커맨드를 만든 창시자로 유명합니다. 하시모토 카즈히사는 패미컴판 그라디우스 발매 전 이 command를 소스코드에서 삭제하려 했지만 그대로 마스터 롬에 포함되어 출시되었습니다. 이 게임의 프로듀서는 나가타 아키히코이며 대표작은 다음과 같습니다. 적들의 움직임이나 공격 패턴, 그리고 아이템의 배치가 오락실과 크게 다르고 적의 속도도 더 빨라졌습니다. 멀티플의 움직임도 오락실판 사라만다의 독특한 움직임이 아닌 그라디우스에 가깝고 포스 필드도 전방에만 붙는 등 한눈에 보이는 차이점도 많습니다. 적의 출현 패턴도 크고 작게 수정되었고 플레이어의 레이저 길이까지 짧아져 오락실판의 공략 방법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이런 어레인지의 상당 부분은 PC엔진이 한 화면에 64개의 스프라이트만 사용할 수 있기에 발생한 문제입니다. PC엔진의 성능상 배경의 다중 스크롤은 삭제되었지만 일부 스테이지의 길이는 더 길어졌습니다. 특히 스테이지 3 중반에는 PC엔진판 오리지널 특수효과인 화염탄 러쉬가 등장하기도 합니다. 오락실판과 차이점이 크지만 발매 당시 PC엔진의 성능에 힘입어 그래픽에 있어서는 패미컴판과는 비교할 수 없는 오락실판에 가까운 게임으로 완성되었습니다.
당시로는 2메가비트 대용량 롬을 사용하여 게임에 등장하는 적들의 스프라이트 사이즈도 오락실판에 가깝게 재현되었습니다. 게임 음악 또한 오락실판 전곡에 더해 추가 신곡까지 수록되어 있으며 멜로디나 악기도 최대한 오락실판을 재현했습니다. 엔딩 화면도 오락실판과는 전혀 다르지만 PC엔진판이 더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아이템 습득 시 들려오는 디지털 음성이 삭제되어 아쉬운 부분도 존재합니다. 변경점이 많은 게임이지만 오락실판은 절대로 실수나 피탄을 허용하지 않던 긴장감이 팽팽했다면 PC엔진판은 가정용 이식작답게 실수를 만회할 수 있게 어레인지 되었습니다. 다양한 부분에서 오락실판과 다르게 어레인지 되었지만 사라만다로서의 재미는 여전하기에 원작과는 색다른 맛으로 즐길 수 있는 명작 슈팅 게임입니다. 체이스 HQ는 타이토가 1990년 1월 발매한 레이싱 게임입니다. 당시 대부분의 레이싱 게임은 도로의 자동차와의 충돌을 피하며 목적지에 빠른 시간 내에 도착하는 것이 게임의 목적이었습니다. 이 게임은 도로의 특정 차량을 추적하여 몸통 박치기로 차량을 멈추게 하는 독특한 게임입니다. 오락실 원작은 타이토의 레이싱 게임 풀스로틀과 함께 1986년 개발이 시작되었습니다. 2D 또는 3D 2인 대전 레이싱이 목표였지만 최종적으로 1인 전용 3D 레이싱으로 결정했습니다. 아직 체이스 HQ의 기획이 초기 단계였던 시기 세가의 아웃런이 오락실에 등장해 큰 인기를 모았습니다. 타이토는 차량 디자인에서 차별화를 강화하고 코나미의 MSX 게임 메탈기어의 무선 교신을 차용하여 스테이지 시작 시 본부로부터 무선 지령을 받아 적 차량을 추적하여 제압하는 것으로 기획안을 수정했습니다. 일러스트와 그래픽을 통해 게임의 전체적인 분위기를 영화 마이애미 바이스의 버디 무비 스타일로 제작했습니다. 플레이어 차량은 로우와 하이 2단 기어 외에 몇 초간 급가속이 가능한 터보 기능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경찰과 범인이 카 체이스 끝에 차량을 충돌시켜 범인의 차량을 정차시킨다는 과격하고 파격적인 설정은 앞서 가동한 풀스로틀보다 크게 진화한 그래픽과 효과음으로 현실감 높게 완성하였습니다. 그래픽에 사용된 컬러 팔레트도 풀스로틀은 만화스러운 원색이 강했지만 체이스 HQ는 보다 차분한 그레이톤의 사실적인 색상으로 그려졌습니다. PC엔진판은 다이에이 제작소의 하청작이며 PC엔진의 성능에 힘입어 패미컴판과는 차별화된 오락실판에 가까운 그래픽을 실현했습니다. 다이에이 제작소는 주로 타이토와 반다이의 하청 게임을 제작했습니다. PC엔진판은 게임의 시스템을 대폭 수정하여 오락실판과는 플레이 감각이 많이 다릅니다. 하지만 다섯 번째 스테이지를 클리어한 후 획득한 점수에 따라 숨겨진 추가 스테이지 6이 등장하는 등 게임의 볼륨은 오락실판보다 커졌습니다. 일본의 게임 잡지 패미컴 통신 크로스 리뷰에서 40점 만점에 30점을 받아 실버 전당을 획득하기도 했습니다.
애프터버너 2는 NEC 에비뉴가 1990년 9월 발매한 슈팅 게임입니다. 애프터버너의 개량판인 애프터버너 2를 이식하였으며 개발은 비츠 레버토리가 하청 이식했습니다. 스피드 변속이 가능하기에 미사일의 회피나 적에 대한 공격 방법이 다양하며 게임의 밸런스도 양호합니다. 애프터버너를 연속으로 사용하여 스테이지를 빠르게 진행하면 난이도가 크게 상승하는 등 플레이어 스스로가 게임의 강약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PC엔진판은 게임기의 성능 문제로 배경 오브젝트가 대폭 줄었으며 화면의 점수와 미사일 히트 표시가 삭제되는 등 하향 이식되었습니다. 하지만 초당 60프레임의 고속 스프라이트 묘화를 실현하여 애프터버너 2만의 속도감을 원작에 가깝게 재현했습니다. 스테이지 사이의 무기 보급 화면인 항공모함이나 보급기의 유사 3D 확대 축소 연출도 빠짐없이 재현했으며 그에 따른 스테이지 변화도 풍부합니다. 유사 3D 그래픽을 위해 스프라이트 스트레칭 기술이 사용되었지만 조작감에 있어서는 디지털 패드에서도 만족스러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전파 신문사에서 발매된 아날로그 컨트롤러와 전용 접속 어댑터를 사용하면 비행기의 가속과 감속 그리고 아날로그 조작이 가능합니다. BGM은 편곡이 이루어졌으며 PCM 음원으로 멜로디 라인만을 어렵게 이식했습니다. 오마케 모드에서 오프닝 화면의 입체 3D 구체를 조작할 수 있는 등 정성이 가득한 게임입니다. PC엔진 초기에 발매되어 PC엔진 하드 판매를 견인한 게임이며 PC엔진에서 유사 3D를 사용한 게임 중 최고 수준이라 평가할 만한 게임입니다. PC엔진의 성능 한계에 도전하는 게임 스토리 3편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